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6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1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사기 6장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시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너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스라엘이 미디안 족속에게 크게 고난을 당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움직이시는 장면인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기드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성격이 어땠는가 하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는 구절이 몇 군데 나오는데요. 11절에 보면, 11절 끝에 보면요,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만날 때 이 기드온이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을 타작하는데 포도주 틀에서 타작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습은 이게 평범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 밀이라고 하는 것은 이 큰 마당에서 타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밀은 거예요. 우리나라 이게 벼농사에서 벼를 추수할 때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넓잖아요, 그죠? 넓은 이 마당에서, 타작 마당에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바람이 이제 막 살살 부니까 겨는 바람에 날아가는 것이고, 찌꺼기들은 다 날아가는 것이고, 이제 알곡이 이렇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추수해서 하는 것이 참 재밌는 방법인데요. 약간 높은 언덕에서 그걸 다 던진대요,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밑에 이제 바닥을 딱 깔아놓고 던진답니다. 위에서 어떻게 던지면 바람이 부니까, 예, 겨와 이런 것들이 싹 날아가고 알곡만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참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뭐 성경시대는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밀은 하여간 넓은 마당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밀을 타작하는데 포도주 틀에서 타작했다. 이 포도주 틀은 보통 이스라엘 시대에는 뭐 그랬대요. 이게 그 동네의 바위는 푸석푸석한 바위니까 바위를 이렇게 파서 웅덩이 만들어서 그 안에 넣고 사람이 들어가서 발로 밟는 거죠. 네, 발로 이렇게 밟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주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포도주 틀이에요. 이게 뭐 기드온 시대까지는 안 올라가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부터 1500년에서 2000년 사이에 이스라엘에 진짜 있었던 포도주 틀입니다. 여기 이제 그늘이에요. 여기 그늘이고. 잘 보이시죠? 그죠? 네. 상당히 깊어요. 이거 제가 넓히거나 좁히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사진인데요. 이렇게 깊은 곳에 들어가 있고, 여기에 보면, 여기 일로 아마 그 포도즙이 모이는 것 같아요. 사람이 들어가서 포도를 넣고 밟으면 일로 빠져나가서 여기서 모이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잘 모르겠지만 보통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하는 거죠. 포도주는 틀은요. 이게 포도주 틀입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통 안에 들어가서 밀을 타작한다. 이 좁은 통 안에 들어가서 밀을 타작했다는 거잖아요. 네, 타작을 한다. 그러면 일단 좁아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밟는 거야. 제가 보기에 한 서너 사람 들어가서 밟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예, 밀을 이건 타작하는 거잖아요. 타작하면 이게 좁아서 아주 불편한 거죠. 그리고 겨나 이 먼지가 이 날려야 되는데 밀은 날려야 되는 걸 날려야 되는데 이 웅덩이 속에 들어오니까 겨와 먼지가 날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다 들어 마시는 거죠. 이 겨가 얼굴에 막 달라붙고 눈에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죠? 먼지가 막 눈에 들어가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좁은 데서 타작이 잘 될까요? 타작이나 할 수 있을까요? 잘? 네, 타작하기도 힘든 것이죠. 기드온은 아주 불편한 포도주 틀에서 힘들게 타작을 하고 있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11절에 나옵니다. 그 앞에 보니까요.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미디안 사람의 눈을 피해서 한 것입니다. 미디안 족속에게 걸릴까봐 무서워서 통 안에 들어가서 타작을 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기드온은 기본적으로 겁이 많은 사람이었다. 이 겁이 많은 사람이죠. 겁이 많은 사람. 두 번째로 기드온의 성격을 알 수 있는 말씀이 이제 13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찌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을 보면 막 그냥 속사포처럼 쏟아낸 걸 보면 그렇잖아요. 한 절에 다 기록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뭐 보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막 그냥 쏟아낸, 평소에 가지고 있던 걸 막 쏟아낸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 이 기드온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꽉 차 있었다. 불만과 의심이 꽉 들어차 있는 사람이었다. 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겁도 많은데 의심도 많았어요. 의심이 많다는 건 다음에도 또 나옵니다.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기드온을 생각하면 아무래도 이제 300명의 군사가 생각이 나잖아요. 이제 다음에 나오겠지만 300명의 군사로 그 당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미디안의 군사의 숫자가 13만 5천 명이었는데 300명의 군사로 13만 5천 명을 물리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전쟁을 통틀어서 이 기드온의 승리는 최고의 승리, 최고의 승리 가운데 하나예요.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을 물리쳤다. 그것도 뭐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싸운 게 아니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는 항아리와 횃불밖에 없었어요. 항아리, 횃불. 항아리, 횃불 가지고 이긴 거예요. 항아리, 횃불. 한번 우리가 다른 전쟁과 좀 비교해 보면 다른 전쟁은 대부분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셨어요. 그래서 뭐 갑자기 우박이 막 떨어진다고 뭐 이런다거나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기적을 베푸신다거나 이런 것들이 개입이 되었는데, 그런데 이 기드온의 전쟁은 그런 게 없었어요. 순전히 횃불과 항아리로 이겼어요. 네, 이겼다는 거죠. 그런데 정작 기드온이라고 하는 인물은 강한 인물이 아니었다. 소심하고 소심한데 의심이 아주 아주 많은 사람, 불만과 의심이 가득 찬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성경의 인물 가운데 가장 소심하고 가장 겁이 많고 의심이 많은 사람은 누구냐? 그건 기드온이다. 딱 찍습니다. 그냥 기드온인 거예요. 의심 많고 겁 많고 소심하고 기드온입니다. 이런 사람이 최고의 전쟁과 승리를 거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12절 말씀에 보면 이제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보자마자 처음으로 한 얘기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큰 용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큰 용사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이 말씀이 보고 이제 우리가 얼핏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기드온은요, 용사가 아닙니다. 기드온은 용사 깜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런 깜이 아닌 거예요. 틀 안에 숨어서 미디안이 무서워서 타작하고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용사여라고 말하고 있다. 그것도 큰 용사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큰 용사여. 그럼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참 기가 막힌 얘기죠. 큰 용사라고 하면 뭐 모세나 아니면 좀 여호수아나 아니면 다윗이나 아니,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말이죠. 그 어마어마한 3m 10cm나 되는 골리앗 앞에 돌멩이 5개 들고 나갈 정도의 사람이 되어야 큰 용사지. 그렇잖아요. 골리앗 그 3m 10cm라고 그러는데 그 거인 앞에 돌멩이 5개 갖고 칼 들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돌멩이 5개 갖고 들어갔잖아요. 그 정도는 돼야 용사지. 그것도 큰 용사지. 아니, 포도주 틀 안에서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타작하고 있는 사람한테 큰 용사라 그러는 거예요. 14절에 보면 정말 흥미로운 말씀이 나옵니다. 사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 그럼 이제 이 말씀을 보면 기드온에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힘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요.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 기드온 입장에서 보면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우리가 봐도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근데 기드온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자기는 지금 의심도 많고 겁도 많아서 떨고 있는 사람에게, 미디안의 눈을 피해서 사는 사람에게 너 힘으로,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니. 이 말씀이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것이죠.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내가 다 할 테니 너는 서 있기만 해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도 기드온이 할까 말까 합니다. 지금요. 할까 말까 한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너 힘으로 하라니. 그러니까 기드온도 이 사자의 말을 듣고 기가 막힌 거예요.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대답하지 않습니까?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보소서, 내 집은 극히 약하고 가장 작은 자입니다. 아니, 내 힘이 구원하라니 답답한 거죠. 내가 무엇으로 구원합니까? 나는 가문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약한 가문 중에 가장 약한 집안 사람인데 내가 무엇으로 하겠습니까? 저는 이 기드온의 심정을 조금 이해합니다. 많이는 이해 못하고요. 조금 이해해요. 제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신학하라는 감동이 왔거든요.
저는 그 감동이 처음 왔을 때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이거는 감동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예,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다. 그 당시에 제가 목사 되고 설교자가 되는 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도저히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그 당시에는 제가 이런 현상은 뭐라고 말하기 힘든데 제 생각과 제 그 마음속에서 나오는 그 감동이 충돌했어요. 완전히 달랐어요. 저는 경영학을 공부했거든요. 경영학은 제가 시립대 경영학과를 갔는데 거기 간 이유는 저는 회계사 공부하러 간 거예요, 사실. 거기 회계사 공부 잘 돼 있거든요. <coughs> 그래서 이제 공인회계사 되자. 겁도 없이 <laughs> 공인회계사가 어렵잖아요. 요즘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되게 어렵거든요. 뭐 고시 공부하는 것 같았거든요. 겁도 없이 한번 해보겠다. 그러고 이제 거기 간 거거든요. 아무 대학교 1학년 때인데 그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아니 마음에는 다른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신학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충돌이 막 일어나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는 도저히 그랬었어요. 기드온도 지금 뭐 그런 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떻게 내가 내 힘으로 구원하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큰 용사라니. 큰 용사라고 불렀을 때 얼마나 부담이 됐을까요? 그 용어에? 너는 큰 용사야. 그래서 기드온은 그 뒤에도 보면 계속 부인합니다. 여러 가지로 핑계를 대요. 부인하고 핑계대고 도망가죠. 서점에 가보면 리더십에 관한 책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 리더십에 대한 그 리더십 책에 나오는 그 리더의 조건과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 책에 나오는 리더의 자격 조건을 보면 많이들 읽어보셨잖아요. 자격 조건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태어날 때부터 남달라요. 태어날 때부터 남다릅니다. 그래서 완벽한 인격과 성품을 가져야 되고요. 확실한 비전과 탁월한 설득력과 실력과 시대를 앞서가는 감각과 지도력이 있어야 되고요. 외모까지 받쳐줘야 되고요. 예. 또 가문도 좋아야 돼요. <laughs> 가문도 좋아야 돼요. 그리고 머리도 좋아야 돼요.
그 리더십 책에 보면 항목이 쫙 나와요. 제가 말한 게 다 리더십 책에 나오는 항목들이에요. 쫙 설명이 나오죠. 쫙 설명이 나와요. 저는 그런 책을 보면서 실망감을 많이 느꼈는데요. 책에 나오는 인물과 저를 비교하면 이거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요? 책에서는 태생부터 다르다고 하는데, 태생부터 다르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laughs> 뭘 합니까? 태생이 다르다는데. 네. 그래서 전 그다음부터 리더십 책을 여러 권 읽어봤거든요. 여러 권 읽다가요, 덮어놓고 그다음부터는 안 읽습니다. 그다음부터는 안 읽어요. 전혀 안 읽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같이 결함이 있는데 결함도 큰 결함이 하나씩 있어요. 그 모세를 보면 말도 잘 못하는 나이가 80세 노인이었잖아요. 다윗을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나이가 17살이었어요. 청소년이었습니다. 17살. 예수님의 수제자는 어부였잖아요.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최고의 인물 바울은 핍박자였잖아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보면 기드온도 보면 의심이 많은 데다가 겁도 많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칼 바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참 유명한 말인데요. 성경 안에는 새로운 세상이 있다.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새로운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 세상에서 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부르고, 삼손 같은 건달을, 삼손은 이제 완전히 동네 깡패거든요. 동네 깡패입니다, 삼손은. 동네 깡패인 삼손을 사사로 부르시고, 창녀와 세리를 거룩한 사역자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부자라고 부르시고, 그런 새로운 세상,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성경 안에 있다는 거예요. 성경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7절에 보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다. 이 말씀은 초대교회 교인들을 정확하게 표현한 말씀이에요. 미사여구 붙인 것도 없어요. 그냥 갖다가 한 얘기거든요. 초대교회 교인들을 보면 세상에서 다 밀려난 사람들이거든요.
제자들 다 갈릴리 사람들이잖아요. 다 권력에서 밀려나고 밀려나고 밀려나서 맨 끝에 간 곳 갈릴리 바닷가 사람들이거든요. 호수 사람들, 어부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정말 능력도 없고 무식한 사람들, 가문도 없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대부분 다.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세상 사람들, 책에 나오는 리더의 자격 조건은 전혀 없었으나 그들과 비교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모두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밖에 사실 뭐 고를 게 없어요. 이런 분들에게 다른 조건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모습에서 이제 느끼는 게 있죠. 책에 나오는 조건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 더 귀한 것이다. 이거는 더 레벨이 위인 상급의 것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는 것이다. 기드온같이 소심해도 괜찮고요. 야곱같이 계산적이라도 상관없고, 다윗처럼 뭐 17살이라도 상관없고, 모세처럼 80살이라도 전혀 상관없는 하나의 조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선택하신 이유를 생각해 봅니다. 일단 외적인 능력은 없어요. 외적인 조건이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봐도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제가 이제 성격을 공부해 봤을 때 혹시 성격적인 특징으로 들어갔을 때는 한두 가지가 보여요. 제 눈에 보입니다. 그건 제가 다음에 제가 이 기드온의 성격을 좀 <laughs> 분석을 해서 이 사람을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이분은요. 분석을 해서 제가 우리와 좀 적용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근데 그런 성격적인 특징 가운데서 한두 가지가 보여요. 제 눈에는 다 보이는 게 있어요. 보이는데 나중에 저 얘기하고 아무리 봐도 외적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찾아봐도 없어요. 없어요. 구태여 하나 찾아본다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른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하나님을 향한 몸부림이 있었다. 하나 이제 구태여 집어내는 거예요. 아까 엄청나게 속사포처럼 막 질문하는 거 보셨잖아요. 그죠? 네. 하나님에 대한 몸부림, 의심과 불안과 이런 걸 많다는 얘기는 이 몸부림이 있었다는 얘기네요, 지금요. 그런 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모두 바알에 빠져 있었죠. 거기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었어요. 이제 겨우 하나님께 뭐 부르짖는, 옛날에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제 그런 정도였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요, 다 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가 아니고 원래 소심하고 의심 많고 그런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틀 안에서 타작을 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비굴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는 신앙이 살아있었다. 살아있는 신앙이 있었다. 이것이 이제 제가 발견하고 발견하고 발견해서 얻어낸 거예요. 이거 하나다. 그렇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신앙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신앙이 습관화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뭐 다 알잖아요. 그죠? 다 경험해보는 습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이 습관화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저 종교 행사를 치르는 종교인이 되는 거거든요. 종교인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이게 교회를 한 10년 정도 다니면 대부분 다 종교인이 됐다고 봐야죠. 이게 습관화되면 종교인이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그저 종교 행사를 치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생각하는 것이 신앙이 습관화되는 것보다 차라리 의심이 많은 게 좋다. 차라리 의심 많은 게 좋다. 의심이 많다는 것은 궁금하다는 거잖아요. 그래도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살아있는 뭔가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의심과 불안, 불만이 많은 게 좋다, 오히려. 그래서 내 신앙이 약해도 내 마음이 하나님께 열려있는 것이 좋고요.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 훨씬 낫다. 그게 훨씬 낫다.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자꾸 이게 습관화되는 것을 자꾸 이렇게 방지하시고 의심을 많이 하셔요. <laughs> 오히려 좀 의심을 많이 하세요. 의심을 많이 하시고 질문도 막 많이 가지고 있고 성경을 보실 때 그렇게 보셔야 돼요. 늘 이렇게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을 볼 때는 늘 이렇게 거리를 두고 봐라는 거예요. 거리를 이렇게 보지 마시고 거리를 이렇게 딱 보고 이제 보시는 거예요. 질문도 많이 하시고 의심도 좀 많이 하고 이런 게 오히려 종교인보다는 낫다.
그런 하나님을 향한 이제 말랑말랑한 마음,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경 안에는 새로운 세상이 있다. 세상에서는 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얘기하고 삼손 같은 건달을 사사로 세우시고 세상에서 밀려난 어부들을 제자로 삼으시고 핍박자를 사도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드시는 세리와 창녀들, 손가락질 받는 세리와 창녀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놀라운 세상이 성경 안에 있다는 그 놀라운 말씀을 저희들이 생각해 봅니다. 아무리 봐도 용사가 아닌 기드온을 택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기드온처럼 늘 하나님을 향한 열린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